필요는 자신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
음, 음, 음. 음,
아니면 너거프? 뭐하지?
너거프가 뭐예요?
그거 주제 하나를 주면 그 주제에 모든 사람들이
너거프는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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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부 다 하나씩 그림 그리는 거예요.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떤 거야? 아, 너고프? 음,
네, 사람들이 주제를 주면 그거를 이어 그리 릴레이가 아니라 그 주제에 대한 그림 그냥 하나씩만
음, 음. 음.
아,
그리는 거.
기억.
오케이, 이걸로, 어, 뭐, 바로 시작해버렸네?
어, 씨.
너고프로.
젠장!
아, 드디어 끝났다.
좋아.
아, 젠장! 아!
끝났어, 끝났
아니, 이거 뭐야. 음, 이렇게 되면 빨라지네.
<laughs> 이거 얘가 뭐
아니, 와, 이거 완료를 못 눌러.
음, 음, 음.
완료를 못 눌러.
와, 씨. 음, 음, 음.
도라에몽.
맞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음, 음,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있었어. 도라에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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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여기까지는 쉬웠어, 맞아.
아니야, 아니야.
귀여워.
근데 점점 갈수록 뭔가 이상해.
아니야. 나까지는 그래도 알아먹을 수 있었을 거야.
음, 음, 음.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아.
<laughs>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문 그리고 주머니 그려서.
음, 음, 음. 여기도 괜,
<laughs> 여기도
엔, 엔.
깡통 로봇이 됐는데 깡통 로봇이.
<laughs>
도 도라이가 된 도라 도라에몽이
오, 오, 뭐야.
어, 그래도 어, 알아보기 있어.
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어 도라에몽이 도라이가 되고 있
하늘색
아니, 시간이 진짜 없어, 시간이.
오. 음, 음.
저건 뭐야.
하늘색이라서 알아볼 수 있어.
도라에몽이 다 되네, 그래도. 음,
그치, 다 도라에몽인 거 알아봤어.
아 하리님이 너무 처음 처음이라 갖고 너무 잘 그리려다가 빵 삥 났구나.
음, 음, 음. 잘 됐네, 다. 아, 근데 점점 보인다.
응.
시간이 급박해지는 게.
아니 뭐 갑자기 우
어, 점점 시간 지날 때.
어, 너무, 너무 급하게, 너무 급하게 생물체가
우리 소녀가 됐는데 갑자기.
급박해진 게 끝이, 끝은 총인데.
무생물이 되는 방법.
오,
와,
오,
이런 게 있었어?
이리아샤.
아 나 아 이거 다음에
이누야샤. 음, 음, 음.
근데 이런 게 있었어?
내가 그려야 되는데. <laughs>
이런 거 없었는데. 그래, 내가, 내가 여기서 못 그렸어.
망나니인데, 망나니? 음, 음.
내가 여기서 못 그렸어.
도대체 망나니잖아.
대체 어디서 온 걸까?
<laughs> 내가 여기서 못 그렸어.
아,
아, 이게 이거구나.
아, 여기구나.
내가 여기서 못 그렸어. 내가 여기서 못 그렸어.
음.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거야.
<laughs>
아니, 이누야샤가 왜 이렇게 된 거야?
이누야샤가 빨리 다쳤어.
아니, 아니 소녀님은 갑자기 술 마신 걸 왜 그렸어요?
아, 미안해. 뭔가 그리려는데 시간이 없더라고.
음, 음, 음.
아니, 인류회사가 팔 깁싼 사람 됐어.
다 잘 그렸어. 음, 음. 다 잘 그렸어.
뭔가 시간이 없더라고.
아, 음, 이것도 재밌네. 시간 없어지니까.
와, 와, 바로.
아, 이- 이거 뭔지 알겠다.
이거 진짜 못 맞추면 해바지.
아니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근데 이거를
그, 나, 나한테 안
없었어요.
나
왔던데, 저거.
나
나한테 안
이런 거 안
뭔지 알아.
왔던데.
나도 안 왔어.
아 이런 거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음, 음, 음.
없어요.
뭐 어떻게 태야 되는 거야?
어, 여기서부터.
나 이거 기억나. 이거 문어로 왔어,
여기서부터.
이거 쓰레쉬 아니야, 쓰레쉬?
문어로.
아 이거 다 그거구나. 손가락 쳐서 하는 거.
쓰레쉬.
아, 손가락.
그래, 저거. 그래, 저거. 맞아, 손가락이 저라.
이제 아니 이제 점점 나한테 뭐가 오는데 이 그 점점 뭐 나한테 온 게 그려지는데. 아니
음, 음, 음.
아, 이게 손에 여드름.
<laughs>
음, 음, 음.
아, 아이고.
텔포가 대박. 음, 음, 음.
<laughs>
어 갑자기 확 공포심 올라 그래.
바로 됐어, 할 거가 됐어.
바로 이.
아.
다음부터 바로.
짜장면 그리기 너무 힘들었어.
모코코 냥이.
어, 난 이런 거 안 왔는데?
나도 이런 거 안 왔는데?
아, 이거
아,
오.
그 딱 고양이 딱 그려줬으면 하는 건데.
귀여워.
음.
나는 전혀 그런 기억이 없는데.
뭐지?
나 이거 뭔지 알겠다.
나도 뭐지? 나도 나도 이런 게 본 적이 없는데?
아니 이것도
이게 뭐야?
이거 좀 징그럽.
보자기 레몬이가
그렇게 보이기도 해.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모코코를 몰라. 모코코를 몰라.
아, 모코코 몰라서 검색했어요.
다 들어갔어.
모코코를 몰라.
들어갈 건 다 들어갔단 말이야.
아,
아, 그래서 이거 너 그릴 게 많다.
어, 그릴 게 너무 많았어 저거.
어쨌든 지렸다라는 건.
나는 늑대 사람이 좋아.
나는 내
이런 게 있었어?
오, 잘 그렸다.
아, 귀엽다.
와.
잘 그리긴 했다, 저기.
몬스터. 아, 잠깐만, 나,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아, 나도.
<laughs> 이 몬스터 아니라고.
아니, 음료수 아니냐고.
이 몬스터.
음.
이
아니, 근데 더 웃긴 건 다 몬스터야. 다 이 몬스터야. 다 저 몬스터야.
이거 봐, 뭐 이, 이걸로 통했어.
음.
그 몬스터였냐고.
야, 난, 나는 몬스터가 뭔지도 몰랐는데. 저거야.
다들 다들 찌들었다고.
난 몬스터라.
맞았어.
좀 어렵긴 했다, 이거 거- 저거는.
와.
이거 너무
아니,
또 있었나?
어려웠어. 이거 너무 어려웠어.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었다고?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었어?
야.
난, 난 이런 거 못 봤는데.
오, 오, 좋았어, 좋았어.
누가 피라미드 그렸다. 피라미드 그렸다.
야, 맞춘 게 더 신기해. 아,
이거 이거다. 이거다.
아,
내가 그린 거 이거다.
피라미드 내 사람 있고 왼쪽 위에 파락처럼 기둥이 다섯 마리.
내가 그린 게 이거였다.
와,
와, 뭐야 저거.
이게 그거야.
아,
아, 아, 이래서 아 이래서 내가 이렇게 그렸구나.
아, 이게
이래서 내가 이렇게 그렸구나.
음,
그것은 무덤. <laughs> 무덤으로 보냈는데
피라미드가 무덤.
때려.
풍성충.
귀신봉. 아. 음, 음, 음.
응?
아, 저게 치국무님이야? 아.
와. 아 근데 나한테 저런 거 안 왔는데. 저런 거 안 왔는데.
음. 이게 어딜 봐도.
눈이
음, 음, 음.
저기요.
이게 뭔데?
지금은 아 미친놈.
이거
이게 뭔데?
진짜 오라고 하네.
아니 저거 처음 받았을 때 뭔지 몰랐다고.
냉장고.
아니 이게 왜 왜 소변 누기가 된 거야?
엉망이고 엉망이야.
아 진짜 엉망이잖아.
어쨌든.